오늘은 여러분들께 윈도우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 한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윈도우 샌드박스라는 기능인데요. 홈 버전에서는 작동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프로 버전 이상을 사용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일단 그리고 이 윈도우 샌드박스를 쓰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릴 텐데요. 윈도우 샌드박스는 윈도우 안에 또 다른 윈도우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 윈도우 안에 윈도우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거는 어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좀 위험한 프로그램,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받았는데 이게 정상적인 프로그램인지 잘 모르겠다, 이런 느낌, 또는 어디 사이트에 들어가는데 거기에 보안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이 깔린다, 나는 그런데 이런 게 싫다, 내 컴퓨터가 지저분해져서 이런 것들이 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윈도우 샌드박스 기능을 사용하시면 윈도우 샌드박스 안에서 실행되는 모든 그런 파일들이 윈도우 샌드박스가 꺼지는 순간 다 삭제가 되거든요. 모든 부분들이 다 원래대로 깨끗하게 돌아갑니다. 윈도우 샌드박스를 켜놓고 그 안에서 어떤 작업을 했던 간에 그 모든 작업들이 그 윈도우 샌드박스를 끄는 순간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필요한 프로그램, 시험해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보안 프로그램이 너무 많이 깔리는 그런 사이트를 접속할 때, 이런 경우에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런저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깔아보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거를 최종적으로 선택을 하는 그런 일들이 많기 때문에 종종 쓰는 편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설정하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버튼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설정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설정을 클릭해 주시면 위에 왼쪽 상단 부분에 시스템이라고 있죠. 시스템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선택적 기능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이거 여기에서 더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 맨 아래쪽에 기타 Windows 기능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지금 Hyper-V라는 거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사용하는 버추얼박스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것도 가상 윈도우인데 이것도 나중에 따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 그걸 사용하시려면 이거 체크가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그거 버추얼박스를 쓰실 때 체크를 해 주시는 거고, 저는 나중에 또 쓸 거기 때문에 미리 체크를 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 좀 Windows 샌드박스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항목을 체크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작업을 시작하죠. 그리고 난 뒤에 중요한 게 이게 재부팅이 필요합니다. 재부팅을 꼭 해야만 변경이 적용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시작을 누르고 이제 재부팅을 하면 그 이후부터는 재시작을 하고 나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드디어 재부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여기 시작 버튼 있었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검색에서 영어로 샌드까지만 치면 Windows 샌드박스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요. 파일 위치 열기를 하신 다음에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셔서 바탕화면으로 바로 가기를 해놓으시면 나중에 자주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설정을 해 두시고요. 한번 실행을 해 볼까요? 네, 이렇게 윈도우 안에 또 다른 윈도우가 이렇게 나타나 있죠. 전체 화면으로 보면 진짜 내 컴퓨터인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에 요 샌드박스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이걸 끄면 모든 게 다 사라지는 거예요. 여기에서 작업한 내용들이. 인터넷도 이렇게 되고요. 완전 처음 설치해 놓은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은 그런 윈도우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 컴퓨터에 있는 원래 파일을 가지고 오려면 이걸 이렇게 나가고 들어오고 이걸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놓고 옆에다 놓고 내 컴퓨터를 이렇게 열어서 자, 무료 캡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캡처 프로그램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여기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붙여넣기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파일도 이쪽으로 긁어올 수는 없는데 붙여넣기를 할 수 있습니다. 복사해서 붙여넣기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파일은 그런 식으로 주고받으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이 프로그램을 본 적이 없는 그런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인지를 실행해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 샌드박스에서 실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 이거는 이제 설치할 필요가 없는 portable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러면 얘가 캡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캡처가 잘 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F1을 누르면 캡처가 되는데요. 이렇게 원하는 부분에 캡처가 제대로 됐는지, 프로그램 제대로 작동하죠. 분명히 프로그램 설치가 되어 있었죠. 나가기를 하면 Windows 샌드박스를 닫으시겠습니까? Windows 샌드박스를 닫으면 모든 컨텐츠가 삭제되고 영구적으로 소실됩니다 라는 경고가 나옵니다. 우리는 이제 모든 걸 사용했고 이제 필요한 건 이제 복사를 했겠죠. 이런 상황에서 이제 닫아주시기만 하면 모든 파일들이 다 사라집니다. 여기서 작업했던 모든 내용들이 다 그대로 사라지는 겁니다. 확인 눌러볼까요? 이렇게 되면 다 사라진 거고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보면 네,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으로 다시 돌아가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Windows 샌드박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